한 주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찬송가 294장 하나님은 외아들을 반주에 맞춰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9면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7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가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요한일서 4장 16절의 말씀은 기독교 신앙을 잘 드러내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시작과 끝이 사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 사랑이 없이 이루어지는 모든 행위가 무의미함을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흔히 사랑장이라고 불리우는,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한 번씩은 들어봤을 정도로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이죠. 저 또한 7절 말씀을 가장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이 13장의 핵심은 바로 4절에서 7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 핵심을 선포하기 전에 사랑이 없으면 이라는 말로 고린도 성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며 가지기를 원했던 그 은사들의 가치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절에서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 2절에서는 예언과 큰 이적을 일으키는 믿음, 3절에서는 구제와 헌신 등 이렇게 당시 사람들이 크다라고 인정했던 은사들이 열거되지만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들에 사랑이 없다면 무가치한 것들로 평가하고 있죠. 당시 고린도는 청동 제조 기술로 유명한 도시였기에 낮에는 구리와 청동을 두들기는 소리로 매우 시끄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1절 보시면 바울은 방언과 천사의 말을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소리에 빗대고 있는 것이죠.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사실 우리나라 문화에 맞게 그리고 한문을 번역한 단어이기 때문에 꽹과리라라고 표현했지만 원래는 타악기, 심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모든 은사들은 결국 사랑의 그 동기와 목적 없이 사용된다면 모든 것들은 결국 자신을 드러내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빈수레나 다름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고린도 성도들의 뇌리에 강하게 각인될 만한 그 비유를 들면서 그들의 신령한 은사들에 대한 평가를 시작한 바울은 계속해서 예언이나 구제나 기타 모든 희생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헬라어에는 사랑을 뜻하는 단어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필리아, 에로스, 스톨게, 아가페. 그러나 바울은 주님의 사랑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한 아가페라는 이 단어를 표현해 이 사랑에 대한 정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가페적인 사랑이 바로 4절에서 7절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4절 상반절부터 보실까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가장 먼저 소개되는 사랑의 속성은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이는 오랜 고난을 전제하며 불같이 화를 내는 것과 반대의 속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가 온유함인데 이것은 부드럽고 친근하며 자애로운 속성을 뜻합니다. 그 다음 4절 하반절부터 6절까지는 사랑이 행하는 8가지 그 특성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가페적인 사랑은 바로 이런 것이다의 반대라는 것이죠. 먼저 말씀부터 읽어보실까요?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시기와 자랑 그리고 교만은 고린도 교회에 만연해 있던 자기 자랑과 자기 홍보 그리고 경쟁적인 마음에 대한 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저 고린도 교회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항목들이지 않겠습니까? 남들의 눈에 더 잘 보이는 직책, 직무, 사역 이런 것들을 부러워하여 시기하고 질투를 한다든지 혹은 그런 직책, 직무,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자랑하며 교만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결국 사랑과 반대되는 행동들이라는 것이죠.
또한 사도 바울은 이어서 대인 관계와 관련하여 사랑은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내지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라고 설명합니다. 여기서 악한 것은 복수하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사랑은 악한 일을 일일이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또한 계속해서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근본적인 사랑의 속성에 대해 표현한 것인데, 즉 사랑은 불의와 진리를 구별하고 불의를 거슬러서 진리를 위해 싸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마지막으로 7절에서 사랑의 총괄적인 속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기서 참는다는 것은 덮어서 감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방에 대해서 곤혹스러운 일이나 험담이나 각종 해로운 것들로부터 보호해 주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모든 것을 바란다라는 것은 상대방에게 무엇을 바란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역사의 마지막인 재림과 성도들에게 주어진 그 소망의 약속을 굳게 의지한다라는 뜻입니다. 무엇보다 사랑을 지닌 성도들은 그 소망 가운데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간다면 목사, 장로, 권사, 장립 집사 등 이와 같은 직분은 섬기기 위한 직분이 아니라 섬김을 받기 위한 계급장이 될 것이며, 교회 안에서 세상의 가치관이 스며들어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간다면 가난하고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지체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 오히려 친목을 다지는 공동체에 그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신령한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의 모이는 공동체입니다. 서로를 용납하고 참아주고 받아주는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지 않는다면 교회는 결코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는 진정한 교회의 그 영광을 회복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성도답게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랑의 열매를 풍성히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가 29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고 주가 고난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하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를 찬양하리.
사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사랑은 모든 것을 참아주고 덮어주고 감추어주고 모든 것을 믿으며 사랑은 역사의 마지막인 재림과 성도들에게 주어진 그 소망의 약속을 굳게 의지함으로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포용하고 배려하고 아껴주고 품어주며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시는 참된 교회의 모습을 회복하기에 힘쓰는 우리 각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제는 정교인 총출석주일과 전세대 통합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많은 성도들이 다시 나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유치부부터 시작하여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온 세대가 모여 함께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도 돌렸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단순히 일회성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예배와 모임으로 이어지게 역사하여 주시고 또한 모든 중직자들과 구역장들과 기관장들이 계속해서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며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돌볼 수 있도록 힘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의 목자로 세워주신 사랑하는 김승재 담임 목사님을 붙들어 주셔서 모든 것을 능히 감당하며 앞장서서 인도하실 때 이 모든 것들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마찬가지로 지혜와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한 주간을 시작하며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엎드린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부르짖는 기도와 간구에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모신 오베데돔을 크게 축복하셨던 것처럼 교회를 사랑하고 예배를 귀하게 여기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갑절의 축복을 내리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직 믿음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을 삶으로 증거할 수 있게 하시고 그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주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주어진 환경과 사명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당케 해주시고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십자가의 사랑을 나타내는 천국 백성들이 되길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의 근원 되시며 신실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